후배들아, 제발 한 번만 더 해 다오. 2011년 9월 한국 야구의 전설 최동원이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까지 걱정한 것은 롯데의 우승이었다. 1984년 7경기 중 5경기 등판, 역대 최고의 탈삼진 223개, 27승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으로 롯데 창단 첫 우승을 이끈 영원한 에이스였다. 하지만 그 이후로 27년간의 기다림, 최동원은 은퇴 후에도 롯데를 떠나지 않았다. 후배들을 걱정하고 팬들을 생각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갈매기였다. 11번을 영구결번하기에는 아직 이르다. 무능한 프런트는 그토록 위대한 선수의 등번호조차 쉽게 내주지 않았다. 30년간 영구결번 하나 없던 롯데 구단, 최동원이 세상을 떠나고서야 등 떠밀리듯 11번을 영구결번으로 지정했다. 사직야구장 왼쪽 외야 담장에 걸린 그 번호가 말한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1984년 그날의 기적을 만든 사람이 하늘에서 여전히 응원하고 있다. 최동원의 마지막 소원은 단순했다. 롯데가 다시 우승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전설은 죽지 않는다. 11번이 있는 한 그 꿈은 계속된다. 최동원이 남긴 마지막 메시지는 포기하지 마라 였다.